오늘은 우리 남편 생일이라 생일상 차려주려고요. 아침 수유 후 다 같이 한숨 자고 일어나니 벌써 10시가 다 되어가네요. 수유하고 아기는 남편에게 토스. 오늘 사용한 재료들 꺼내고 미역 불려두어요. 아기는 아빠랑 놀다 자러 들어가고 저는 재료 손질 먼저 했어요. 이제 눈 감고도 만들 수 있는 떡갈비 만들고 나니 아기가 벌써 일어났네요. 남편이 알려준 미역국 레시피대로 만들다 보니 또 아기 맘마 먹을 시간이네요. 남편은 자기가 만들어도 너무 맛있는지 맛보면서 계속 맛있대요. 다시 남편한테 아기 맡기고 이번엔 제가 먹고 싶었던 육전 만들어요.
아빠 양말 주세요.
벌써 1시가 다 되어서 마음이 급해졌어요. 속도를 내어 떡갈비랑 육전을 같이 부쳤어요. 드디어 등장한 도미. 이번 생일상의 메인 메뉴는 도미찜이에요. 손질된 반건조 도미를 샀더니 너무 간단해요. 도미는 찜기에 20분 찌고 알록달록 고명 올려 소스 뿌려주면 완성이에요. 이제 음식 담아 상 차려볼게요. 사랑하는 우리 남편 생일상 완성! 오랜만에 둘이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아기가 칼같이 딱 40분 자고 깼네요.